안녕하세요 여러분, 단호근입니다. 오늘은 영상 출력할 때 워터마크 넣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예시를 위해 영상을 불러오고 예전에 만든 출력 preset을 적용할게요. 이제 적용한 preset을 클릭해 주시고 비디오 탭에 가주세요. 하단에 Add Video Effect를 클릭해 주시고 워터마크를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이런 창이 뜨는데요. Select를 클릭하고 원하는 워터마크를 불러오시면 됩니다. 영상에 워터마크가 생겼죠? 이제 원하는 크기로 바꿔주신 다음에 알파 값을 1로 바꿔주세요. 알파는 투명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위치는 포지션에서 바꿀 수 있는데요. 모서리 등 특정 위치로만 바꿀 수 있습니다. 만약 원하는 위치로 바꾸고 싶으시면 추가적인 작업을 해주셔야 됩니다. 저는 디에디트님들처럼 좌측 중앙에 세로로 만들어 볼게요. 먼저 이미지 편집 툴을 사용해서 영상의 해상도에 맞는 사이즈로 제작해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1080p로 출력하기 때문에 1920x 1080으로 하겠습니다. 이때 배경은 반드시 투명하게 해주시고 원하는 위치로 옮겨서 저장해주세요. 컴프레서로 돌아와 새로 저장한 워터마크를 불러오면 이렇게 되는데요. 포지션을 센터로 바꿔주시고 스케일 값을 1로 바꿔주세요. 그러면 원하는 위치에 워터마크를 삽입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 방법을 사용해서 원하는 출력 preset에 워터마크를 저장해주세요. 다 하셨으면 종료 후 파이널컷 프로를 실행해주시면 됩니다. 우선 기존에 저장한 출력 preset을 지워주시고 워터마크까지 저장된 preset을 다시 불러와주세요. 이제 새로 저장한 preset으로 출력하면 항상 워터마크가 삽입된 채로 출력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